영화 아이언맨에서 최초로 등장해 세계적으로 영화 속 슈퍼카라는 시대적인 아이콘에 대한 동경으로 시작한 아우디 r8 스파이더는 당시 제가 타고 있었던 BMW G4 35IS에 비해서 외관, 성능, 배기음 및 슈퍼카에 대한 시선 등 모든 부분에서 만족감을 주며 즐거운 카 라이프를 즐기게 해준 차였습니다. 이 차를 약 3년 동안 누구보다 즐겁게 R8이라는 매력에 푹 빠져서 타왔고, 아직도 럭스TV 영상 속에서 멋지게 묘사되어지면서 럭스의 친구 같은 이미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친구 같았던 R8을 떠나보내고 다음 차량을 고를 시기가 왔고요. 여러 차량들을 비교 시승해보고 고민한 끝에 제가 고른 차량이 바로 이 차량입니다. 자, 외관을 보면 R8의 외부 디자인은 일단 지난 세대랑 많이 다르게 이어져 있는 요렇게 앞에 눈썹처럼 나와 있는 요 LED 라인이 굉장히 이 디자인의 앞에 디자인의 전체적인 눈매를 결정하는 이 눈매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다라는 거. 사실은 그렇게 썩 마음에 드는 디자인은 아닙니다. 처음에 나왔을 때 이 디자인에 대한 말이 많았고, 근데 요 앞에 요 번호판만 없었다면 굉장히 멋있는 또 디자인, 외국 사진 보니까 이 번호판이 없으면 굉장히 멋있는 디자인으로 또 비춰지기도 하더라고요. 뒷모습을 보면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이전 세대는 둥글둥글하게 빠졌었는데 요번 세대는 좀 옆으로 길게 빠진 것처럼 보이죠. 사실은 전체적인 폭이 늘어난 건 아닌데 좀 낮아 보입니다. 실제로 도로에서 봐도 많이 낮아 보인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니까. 첫 번째 이유는 약간 옆으로 직선으로 좀 디자인이 된 전체적인 그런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는 라이트를 보시면 라이트가 굉장히 일직선으로 지금 이제 브레이크 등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차 폭도 넓어 보이고 차체도 굉장히 낮아 보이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가 여기에 이제 넣은 옵션 부분이긴 한데, 그 옵션 부분에서 가장 잘했다라는 마음에 드는 게 전체적으로 카본들이 굉장히 많이 걸쳐져 있거든요. 프론트를 보면 front lip도 real 카본으로 되어져 있고, 사이드 미러도 리얼 카본으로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부분에 있는 요 사이드 부분에도 리얼 카본으로 되어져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가장 또 마음에 드는 게 어마어마한 크기의 지금 뒤에 부분에 있는 리어 디퓨저 부분이 카본으로 되어져 있다라는 그 부분, 정말 옵션을 선택한 것 중에서 가장 잘한 부분이 아닌가. 혹시나 신형 r8을 사실 분이나 또는 주문할 분이 있다면 이 부분은 반드시 놓치지 말고 넣어야 되는 옵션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죠. 실내로 들어왔을 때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일단 전면부에 보이는 버추얼 콕핏, 바로 이 부분입니다. r8이라는 우리 아우디에서 r8이라는 이 차를 설계를 하면서 가장 먼저 신경 쓴 부분이 바로 이 실내 전체적인 인테리어 부분인데, 뭐 구형과 비교했을 때 완전 전폭적으로 전부 다 변한 부분이죠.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이 실내만 그대로 가지고 제 차로 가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한 적도 있었는데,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했었던 게 바로 이 버추얼 콕핏이라는 이 부분, 모든 정보가 앞에 있는 계기판 안에, 디지털 계기판 안에 전부 다 볼 수 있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 핸들에 이 스타트 버튼이 있다라는 이거 하나로 감성적인 마력이 굉장히 많이 솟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또 들고요. 모든 drive select라든가 이런 모든 부분들이 다 요 안에서, 손 안에서 가능합니다. 이 핸들이 신형 R8의 어떤 뭐 굉장히 아이콘적인 이런 느낌을 가장 많이 대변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편의 장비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여기 옆에만 봐도 일단 첫 번째로 보일 수 있는 것은 스마트 키죠. 스마트 키, 여기다 스마트 키를 또 꽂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이전 r8 같은 경우에는 구형 R8은 직접 시동을 걸기 위해서 키를 꽂아야 됐다면 이제는 스마트 키가 생겼고, 그 다음 여러 가지 편의 장비들, 블루투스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애플 카플레이도 되고, 여러 가지 부분, 그런 부분들이 이 차의 전체적인 이 실내에 들어왔을 때 이런 눈으로 보이는 비주얼적인 느낌과 함께 편의 장비들이 너무나 많이 생겼다라는 거. 이전 R8은 솔직히 볼륨 버튼 외에는 버튼을 <laughs> 누를 조작할 게 뭐 거의 필요가 없었던 부분인데, 이제는 너무나 많은 부분에서 여러 가지 버튼으로 내가 필요한 부분들을 정보를 잘 바로바로 전달받을 수도 있고, 내가 command를 바로바로 넣을 수도 있게 만들어졌었던 이런 부분입니다.
<laughs> 무엇보다 제가 이 신형 r8 스파이더를 선택한 이유는 바로 자연흡기 식기통입니다. 자연흡기 식기통, 이제는 대부분의 차량들, 뭐 페라리조차도 이제는 터보로 넘어가 버렸죠. 그 다음에 뭐 포르쉐도 마찬가지겠고요. 우리가 흔히 말해서 스포츠카 또는 슈퍼카라고 말하는 영역의 차들이 전부 다 자연흡기가 아닌 이제 터보차저들을 달고 터보차들로 넘어갔다라는 것은 뭐 여러분들은 많이 알 거예요. 그래서 그런 차량들하고 비교를 했을 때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우라칸과 함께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자연흡기 식기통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 언젠가는 여러분들 이제 많이 아시겠지만 자연흡기라는 차량은 곧 아마 없어지게 될 게 뻔합니다. 터보 차량가 나오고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차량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는 하이퍼카 뭐 이런 영역으로 이제 넘어간다 하더라도 더 이상 자연흡기를 가지고서는 만들 수가 없으니까, 환경 규제 때문에 마지막 남아있는 식기통 자연흡기의 차량이다 라는 생각에 바로 이런 배기음과 함께 이런 감성을 줄 수 있는 차는 이제 r8 스파이더, 그 다음에 우라칸, 이런 차량들이 이제 마지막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488을 타면서 제가 가장 아쉽게 느꼈었던 부분 중 한 가지도 바로 그 부분이었고요. 터보차가 주는 매력은 분명히 있어요. 그거에 대한 배기음의 매력도 분명히 있지만 저는 자연흡기가 주는 이 배기음의 매력, 이 매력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신형 R8이 우라칸이라는 차량과 거의 대부분 뭐 엔진이라든가 서스펜션이라든가 차대라든가 이런 모든 부분을 다 껍데기를 제외한 모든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다 공유하고 있다는 것은 많이들 아실 거예요. 같은 공장에서 생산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독일에 있는 아우디 공장으로 가서 나오면 이제 R8이 돼서 나오는 거고, 그게 이탈리아로 보내줘서 이탈리아에서 생산이 되게 되면 이제 우라칸의 껍데기를 얹혀서 우라칸이 되는 것이고 라고 한다면, 사실 우라칸을 소유하고 싶다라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우라칸을 갖고 싶다, 람보르기니를 갖고 싶다. 물론 남자들이 많이 로망으로 삼고 있는 게 람보르기니라는 차량이긴 하겠지만, 저는 R8이라는 이 차량에 대한 매력이 너무나 저를 사로잡고 있고, 이전 R8에 대한 기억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 이 성능적인 측면에서는 절대로 뒤지지 않는, 하지만 가격적으로는 우라칸이라는 차량보다도 좀 더 저렴하게 얻을 수 있는, 사실 우라칸 스파이더를 얘기한다면 우라칸 스파이더를 중고라든가 이런 것까지 바라본다면 충분히 소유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는 하나, 일상 영역에서 제가 저희 영상에 보면 우라칸 스파이더 영상이 올라가 있잖아요. 작년 요맘때쯤 올린 영상이 있는데, 그 차량을 타본 결과 우라칸 스파이더는 일상 영역에서 너무나 불편했어요. 특히 차체가 너무 낮아서 웬만한 방지턱이 전부 다 닿습니다. 그에 비해서 R8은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게다가 이런 멋진 배기음까지, 우라칸과 똑같은 배기음까지 선사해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우라칸과 똑같은 팝콘을 튀겨주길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성능 대비 정말 어떤 합리적인 가격, 그 가격에 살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최고의 슈퍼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항상 하게 되죠. 그게 바로 r8을 타면서 계속적으로 저에게 만족감을 주었었던, 이전 R8을 타면서 만족감을 주었었던, 그리고 신형 r8 스파이더로 오게 된 직접적인 계기인 거예요. 지난 시즌2를 시작하는 그 저희 r8 영상에서 약 한 2분 정도 되는 그런 영상이었는데 굉장히 많은 호응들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약 7개월 정도 걸렸나요? 정말 열심히 이 차량이 올 때까지 또 기다린 부분도 조금 있고, 그래서 열심히 촬영을 많이 임했고, 특히 뭐 운전을 해주는 그러한 분 한 분 빼고는 거의 저희 감독과 그다음에 저 둘이서만 만든 작품이거든요. 뭐 굉장히 많은 인원들이 투여돼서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부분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감독이랑 거의 단 둘이서, 대신에 이제 밤에 그 영상 속에 보면은 차량이 하나도 움직이지, 차량이 이제 다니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왜 차량이 하나도 안 다니죠? 거의 차량이 다니지 않는 한 새벽 3시, 4시 그때쯤 주로 이제 한두 시간 찍고 빠지고 이런 식으로 오래 또 만들어 봤었던 것 같은데, 또 그런 얘기도 많이 좀 하시더라고요. 주변에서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어떤 대화방이나 이런 데서 그런 영상을 왜 만드냐, 실제적으로 조회수도 많지 않고 여기서 말하는 조회수는 막 100만, 200만 이렇게 많이 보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오랫동안 시간이나 또 금액적인 부분이나 많은 부분들을 투자를 해서 그렇게 만드는 이유가 뭐냐 이런 부분들을 또 많이 물어보시니까, 럭스TV는 차량과 함께 하는 제 라이프 스타일과 여러분들한테 있어서 우리나라에서 아직 보여주지 못한 어떤 영상적인 그런 부분들, 제가 저희 나라 이 럭스TV를 시작하기 전에 저희 나라에서 나오는 차량에 관련된 어떤 영상들을 많이 봤는데 대부분 차량에 관련된 설명들 위주로 되어져 있고, 실제적으로 저는 차를 보고 싶고 차의 외관을 보고 싶고 디자인을 보고 싶고 차가 움직이고 주행하고 했을 때 어떤 느낌이나 그런 순수적인 차량의 진짜 순수적인 것들을 많이 좀 알고 싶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모자랐었던 부분 때문에 제가 영상을 시작하면 많이 이런 유튜브를 하면 이런 차량 영상적인 부분을 좀 많이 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감독과 함께 의기투합해서 만든 부분이 럭스TV예요. 처음부터 많이 호응을 또 해주셨고, 될 수 있으면 저희 나라에는 이러한 영상을 담아주는 그러한 자동차 영상을 담아주는 그런 채널이 아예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저희는 외국, 특히 영국이나 이런 쪽에 있는 영상들을 많이 참고를 하고 그들을 많이 담으려고 좀 노력을 했고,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런 어떤 자동차 영상 부분에서 저희가 이렇게 좀 먼저 시작을 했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었고, 실제적으로 그렇게 하기 시작하니까 자동차 영상에 또 다른 채널들에서 많이 관심도 갖고 그렇게 영상이 또 많이 신경 쓰는 모습들도 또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들 이런 영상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다 같이 잘 되는 그런 영상미 좋은 것들을 만드는 그런 효과가 아닐까. 조금 더 저희가 욕심을 부리자면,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요번 영상 그 2분 정도 되는 그 시즌2 영상을 만든 직접적인 이유이기도 한데, 저희 나라에도 이런 자동차 영상이 있다라는 거 하나 정도는 좀 알리고 싶었어요. 해외에 많은 저희 동포 여러분도 그렇지만 저희 해외 사람들이 저희 나라 영상도 이제 자동차 영상을 많이 보더라고요. 보는데 어떤 영상미가 있는 어떤 영상, 한국에는 어떤 영상이 있냐 했을 때, 아, 이런 영상이 있구나라는 거, 한국에는 이 정도 수준의 영상을 또 만들 수 있는 나라기도 하구나. 물론 많이 부족하지만 그런 것도 알리고 싶었고, 가장 큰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영상을 시작하고 나서 저희가 구독자가 한 4만 명 정도가 모였는데, 그 4만 명 정말 순수하게 진짜 자동차만 좋아하는 4만 명 정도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20분 이상이 되는 자동차 영상을 꾸준하게 계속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사람들이라는 건 정말 차를 좋아하고 차의 순수성을 좋아하고 차의 감각을 좋아한다는 얘기니까, 그런 저희 구독자들 4만 명의 구독자들한테 어떻게 보면 드리는 선물, 그 다음에 외부에 자동차에 관련된 어떤 채널, 저희 뭐 럭스TV를 소개를 할 수도 있겠지만, 나 이런 채널 구독해 라고 했을 때 무슨 채널인데 영상미가 되게 좋은 채널이야 라고 했을 때 하나 딱 보여줬을 때, 와, 이런 채널이구나, 이런 색깔을 가진 채널이구나 라는 것을 한 번쯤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영상 하나는 또 만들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획을 한 거고, 그냥 단독으로 만일에 이걸 만들었다면 좀 힘들었을 거예요. 저희도. 왜냐면 수익이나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근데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또 만들 수 있었던 건 또 많은 이제 또 대기업에서 스폰 같은 것도 살짝 또 들어오고 저희를 지원해 주시는 많은 또 함께 해주시는 많은 협력 업체들도 있었기 때문에 조회수라든가 또는 뭐 어떻게 뭐 그거에 따른 이제 광고 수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좀 신경 쓰지 않고 매년 한 작품씩은 좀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좀 잘 좀 봐주시고요. 주변에 소문도 좀 많이 내주시고, 그래서 좀 더 함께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런 영상들을 많이 좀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그런 바람으로 삼고 싶어서 요 한마디는 제가 좀 하고 싶거든요. 럭스TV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